안녕하세요. 세력 잡는 강작가입니다. 자, 오늘은 어, 한국과 미 증시가 좀 디커플링 되는 느낌? 어, 디커플링 되는 모습이 나와줬고요. 그러면서 코스닥 상승 나왔고 어, 테슬라 상승이 나오면서 코스닥이 상승했죠. 그리고 머스크가, 일론 머스크가 틱톡의 미국 사업권, 이 사업권을 인수한다는 설이 나오면서 큰 이슈가 나오고 있는 틱톡 관련주 이엠넷, 이엠넷. 이렇게 한 주라도 가지고 계신 주주분들이라면 무조건 오늘 영상 시청하시고 수익 챙겨가실 수 있도록 정보들 좀 많이 좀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현재 시장의 이 자금들, 이 돈들이 어디로 지금 흘러 들어가고 있는지 제가 어, 핵심만 딱 짚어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은 이천이십오 년 하시는 모든 일 잘 풀리실 겁니다. 자, 이엠넷을 보면은 어, 차트만 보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작년 오월부터 이천이십사 년 오월부터 자, 주봉상으로 보면은 요렇게 오월부터 매집이 나온 종목이다. 자, 근데 전, 점점 이 큰 시세가 나올 수 있는 차트로 어, 가고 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일단은 일봉으로 좀 말씀을 드릴게요. 계속해서 뭐가 보이느냐? 자, 핀들이 좀 많이 보입니다. 이 핀들, 이 핀. 이 핀이 뭡니까? 바로 매집봉이다. 자, 이렇게 아직은 매집하고 있다 라고 말하는 거죠. 이번에 상승이 안 나오더라도 뭔가 큰 움직임은 품고 있는 겁니다. 안에 좀 숨겨져 있다. 자, 일단은 주목해 봐야 되는 종목이다 라는 것이죠. 그리고 자, 주봉을 보면 어, 이 주봉인데, 주봉을 보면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금맥을 짚는, 딱 짚습니다. 딱 짚죠. 뭐 단기로 뭐 이십 퍼센트 나왔을 텐데 어, 이거 단기로 나오시면 안 된다라는 거죠. 왜? 일봉상으로 이렇게 큰 그림을 그리고 있는데 모아가셔야지. 요거는, 요거는 모아가셔야 되는 자리라고 보여집니다. 매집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자, 이런 신호를 보고서 매집을 해야 된다. 자, 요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금맥을 짚으면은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신호다. 무슨 신호? 세력들의 신호다라는 겁니다. 매수 타이밍이라는 거죠. 이거 누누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도 아직 매집 단계로 보여집니다. 하지만 요거 지금 빨간 거 요거 튀어나왔죠. 수급을 끌어 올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 자리에서 어, 이렇게 급등이 나와도 급락이 나와도 이상하지 않은 자리다. 어, 굉장히 중요한 시기면서도 차트상으로도 중요한 구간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어, 혼자서도 충분히 대응하실 수 있도록 제가 뭐를 좀 준비해 놨냐, 이렇게 이엠넷 어, 대응 전략 자료 좀 준비해 놨습니다. 여기에 어, 고급 정보들 다 넣어놨고요. 정보들. 그리고 여기에다가 차트 설정까지 넣어놨습니다. 하는 방법. 금맥을 짚으셔라. 요거 말씀을 드렸죠. 요 금맥 차트. 그리고 여기에 보면 세력들의 평단가, 요거 평단가입니다. 평단가 나온 세력들 평단가. 그리고 여기에 보면은 단기 매도 사인이 나옵니다. 단기 매도 화살표까지, 요거까지. 아마 요거 가져가시면 충분히 혼자서도 주식하시면서 수익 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제가 제 번호 좀 알려드릴게요. 어, 제 번호는 공일공 오칠오구 구공사공으로 그냥 간단하게 이엠이라고 저한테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요렇게 나와 있으면 여기에 이엠, 음, 이엠 요렇게 해서 어, 전송 요렇게 좀 눌러주시면 될 것, 간단하게 좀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럼 제가 여기 고급 정보들 그리고 차트 설정하는 것까지 어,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남들보다 어, 빠르게 자료 가져가셔서 수익 많이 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주식은 어, 결국은 누군가는 잃어야만 누군가는 따는 어, 약육강식의 세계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어, 많은 분들이 한 종목만 가지고 계시진 않더라고요. 다른 종목 좀 궁금한 거 있으면 제 번호로 공일공 오칠오구 구공사공으로 뭐 예를 들어서 뭐 엑스큐어다 그러면 엑스큐어 이런 식으로 어, 문자 남겨주시면 어, 제가 무료 나눔 채널 링크 좀 보내드리도록 하고요. 그리고 어, 제 번호로 링크라고 남겨주시는 분들한테도 제가 어, 이런 식으로 따로 텔레그램 링크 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어, 링크라고 보내주셔도 됩니다. 어, 링크 아니면 이엠, 뭐 종목명, 엑스큐어 뭐 요런 식으로 저한테 보내주시면 어, 제가 요거 텔레그램 방 들어오실 수 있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슈 좀 말씀드리고 가겠습니다. 자, 일단 뉴스를 보셨으면 다들 아실 겁니다. 자, 유튜브의 인기도 많지만 이 틱톡, 이 틱톡의 인기가 중국을 시작으로 많이 퍼져나간 상황입니다. 자, 그러면서 미국에서도 인기가 높았고, 그러면서 뭐가 나왔냐? 지난해 어, 틱톡 금지법이 나왔습니다. 틱톡 금지법.
국가안보의 이유로 틱톡의 미국 사업권을 미국 기업에 매각하지 않으면 틱톡을 금지하겠다라는 내용이죠. 점점 시한이 다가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러면서 머스크가 이 머스크가 틱톡을 인수한다는 설이 돌면서 큰 이슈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전 세계적으로도 이슈를 만들어내고 있는 이 머스크. 자, 미국 사업권까지, 이 틱톡의 사업권까지 가져간다면 미국에서의 영향력은 더 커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여튼 이렇게 머스크가 전 세계적으로 이슈를 몰고 다니기 때문에 이 틱톡 관련주들, 자, 틱톡 관련주들, 그리고 한 가지 더 있죠. 자, 광고, 이 광고 그리고 컨텐츠 관련주들, 이 주가는 움직임이 나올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미국 이 틱톡 사업권을 넘기면서 중국도 뭔가 이득이 있어야겠죠. 이로써 어, 이 미중 갈등이 깊어지는 게 아니라 조금씩 이 실타래를 풀어갈 수도 있다라는 느낌이 어, 요렇게 강하게 좀 들고 있습니다. 결국은 뭐냐? 컨텐츠 관련주나 광고 관련주들은 어느 정도 이슈를 받을 것으로 보이고, 머스크가 인수를 한다면 제가 볼 때는 이거 정말 큰 이슈를 몰고 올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거는 좀 무조건 좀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천이십이 년에도 말씀드렸고 이십삼 년까지 계속 말씀드렸던 종목이 바로 조선주였습니다. 조선주. 왜? 큰 사이클이 온다, 요거 말씀을 드렸죠. 뭐 아직 그 사이클이 끝난 건 아니지만 이제 많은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더 바닥에 있는 종목들을 잡으시는 게 더 큰 수익을 가져갈 것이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자, 머스크가 정말 효율적인 투자로 인해서 신설되는 정부 효율부 장관으로 갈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면 자, 이번에 미국 집권을 하는 이기 요때 뭐를 많이 몰고 올 거냐? 저는 이거 이거 대시세 나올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항공우주 쪽이. 어쩔 수 없습니다. 자, 그럼 제가 요 종목에 대해서 차트 한번 좀 보여드리면, 자, 어떻습니까? 금맥을 딱 집었죠? 금맥을. 자, 여기 금맥을 터치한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서 백삼십 퍼센트. 여기는 제가 볼 때는 이 전고점 넘어선다. 이렇게 보입니다. 전고점을 넘어설 수 있는 구간에 왔다. 여기 매집 나올 거다.
제가 예를 들어서 좀 갖고 왔는데 어, 좀, 좀 보시면 예를 들어서 어, 이게 아이윈 플러스입니다. 아이윈, 아이윈 플러스. 이거 양자 관련주죠? 자, 계속 떨어졌다가 어떻게 됐습니까? 찝고 올라가서 시세 나오고 있죠. 자, 하이젠 알앤엠 로봇 찍고 올라갑니다. 자, 케이씨에스 양자 짚은데 엄청 올라가죠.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 금맥이란 게 어쩔 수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터치 한번 나왔죠. 여기보다는 작은 상승 나올 것이다. 이렇게 보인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보면은 딱 보면 어떻습니까? 이제 여기서 매집이 나올 것이다 라는 게 눈에 보이시죠? 왜냐? 신호가 왔으니까. 자, 금맥 신호가 왔죠. 이렇게. 자, 그래서 제가 이번엔 구독자분들과 시청자분들께만 따로 알려드리려고 하는 만큼 지금까지 힘들게 혼자 주식하고 계신 분들, 자, 여기 제 번호 여기 있습니다. 공일공 오칠오구 구공사공 제 개인 번호입니다. 여기로 링크라고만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어, 문자로 어떻게 보내드릴 것이냐, 이렇게 보내드릴 겁니다. 텔레그램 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게 제가 이렇게 보내드릴 거예요. 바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핸드폰으로 좀 보시는 분들 많으시죠? 지금도. 그래서 제가 이렇게 준비해 놨습니다. 핸드폰 밑에 보면 더보기 있는데 이거 눌러주시고 여기 눌러주시면 이렇게 문의사항 뜹니다. 그러면 링크 딱 두 글자 그렇게 해서 요거 딱 눌러주시면 됩니다. 저한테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 무료 나눔 채널 빠르게 들어오실 수 있게 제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시장은 내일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릅니다. 자, 그만큼 어, 시나리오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대응 전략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떤 종목을 잡고 어디서 파느냐, 어디서가 굉장히 중요한 문제로 보입니다. 자, 아무리 시장이 안 좋더라도 상한가 가는 종목들, 자, 탄력이 좋은 종목들 많이 나옵니다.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나눔 채널에서 원하시는 정보 가져가시면 되는 겁니다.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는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하는 강작가였습니다.